자, 안녕하세요. 실버택입니다. 자, 오늘은 블랑이 오늘 미용할 건데 실버푸들인 건 아시겠죠? 저번에 했던 디올이랑 어, 같은 집이에요. 미용도 어, 디올이랑 똑같이 하신다고 하셨고 얼굴만 다르게 하신다고 하셨거든요. 그래서 몸 짧게 스포팅하고 얼굴은 약간 테디베어 컷인데 좀 하관 쪽으로 무게감이 있는 테디베어 컷을 원하셔가지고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. 일단 발바닥부터 음, 발톱 싫어? 잠시만, 조금만 자를게. 됐다. 그 다음에 귀 청소 또 해야겠죠? 보자, 귀. 오, 귀 깨끗한데? 깨끗하죠, 귀. 요 정도면은 이어 클리너로 그냥 닦아주시기만 하면 되거든요. 탈지면을 사용할 때는 너무 막 이렇게 한꺼번에 하나를 다 쓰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한 사분의 일만 떼가지고. 왜 이래? 블랑 왜 이래? <laughs> 찝어서 묻혀가지고 일단 몸을 간단하게 한번 쫙 밀고 이제 목욕을 시키겠습니다. 오에프 정으로 밀게요. 몸을 밀 때는 여기가 이제 상완 포인트란 말이에요. 이게 흉골 포인트, 상완 포인트, <laughs> 상왈. 여기가 흉골 포인트, 여기가 상완 포인트. 그래서 요 기준으로 요렇게 다리란 말이죠. 그래서 이 상완 포인트의 약간 밑으로 어, 생각하고 여기까지 미시면 됩니다. 빗질 간단하게 하고 목욕 들어갈게요. 빗질 하실 때는 정방향으로 해주시는 게 더 아이가 덜 아파하거든요. 뭐예요 이게? 하얀 게? 이런 뭐 하얀색 같은 게 많이 떨어져. 이게 각질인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입 주변에 있었던. 나중에 스파 한번 해주면서 턱 쪽에 좀 더 한번 신경 써봐요. 드라이 끝냈고 이제 커트 하겠습니다. 몸을 한 번 더 밀어야겠죠? 블랑아. <laughs> 서서히 안으로 신경을 다 써야 됩니다. 아!
왜 뽀뽀하고 그래? 어? 블랑아, 좀 자르자. <laughs> 뽀뽀 공격. <laughs> 이제 앞다리로 넘어가겠습니다. 아, 꼬리, 꼬리 하고 할게요. 여기 위에부터 자르고, 여기서 좀 아셔야 되는 거는 꼬리 딱 끝에 맞춰서 너무 짧게 자르시면 안 되고 약간은 여유 있게 한 이 센티미터? 어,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남겨주셔야지 좀 더 자연스럽게 잘 만들어지거든요. 그리고 너무 이렇게 모아서, 너무 좁게 모아서 자르면 딱 펼치는 순간 엄청 이게 좁게 그 라운딩이 돼 있기 때문에 넓게 하시려면은 너무 좁게 짜, 그 잡지 마시고 좀 넓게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단면을 만들어 주세요. 이렇게. 그러면 딱 펼쳐지면은 좀 더 완만한, 어, 라운딩이 되는 거죠. 이제 얼굴 넘어가겠습니다. 얼굴은 테디베어 컷을 해야 되는데, 지금은 느낌이 이 하관보다 머리가 더 큰 느낌의 테디베어 컷이 돼 있지만, 보호자분이 원하셨던 거는 머리보다는 이 하관 쪽에 무게감이 더 있는, 어, 테디베어 컷이거든요. 약간 일자가 아닌 하관을 향해서 약간 사선으로, 이렇게 사선으로 반대쪽도 좀 할게요. 그러면 이렇게 라인이 만들어졌죠. 이렇게 귀 라인도 확실하게 잡아줍니다. 귀 자를 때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<laughs> 블랑아, 좀 조금만 좀 가만히 좀 있어봐. 아, 망했다. <laughs> 파먹었잖아. 귀 주변이 굉장히 예민하네요. 뒤통수는 크게 남길 필요 없어요. 그냥 내려오는 라인에 맞춰서 원형으로 만들어주시면 돼요. 이 정도까지 하고 다시 앞으로 넘어와서 머즈를 하겠습니다. 머즈를 그렇게 뭐 많이 자를 부분은 없고 조금 더 그냥 디테일하게 다듬어 준다는 느낌으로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보시면은 이 폭이 한 눈 하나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만큼 위쪽이 좀 좁아야 밑으로 갈수록 무게감이 생기고, 만약에 이것보다 더 넓게 만든다 그러면 이 하관털도 더 크게 만들어져야 되는데, 그러면은 뭔가 더 좀 더 빨리 지저분해지고 고정력도 좀 떨어지기 때문에 이 정도로만 일단은 해보세요.
눈 주변에 약간 보노보노 느낌으로 만들어 줄 거고요. 음, 일단 muzzle 했고 턱 남았는데 턱이 원래 좀 짧은 상태여가지고 자를 게 없어요. 그래서 살짝만 정리해 줄게요. 일단은 얼굴까지는 다 했지만 아직 귀가 남았어요. 귀는 지금 블랑이가 귀가 좀 약간 길거든요. 그래서 완전 동그랗게는 어렵고 그냥 약간 텐션 있는 느낌으로 일단 밑단부터 자를게요. 이 정도가 일단 최선인 것 같아요. 최대로 짧게. <laughs> 뽀뽀 뽀뽀 블랑 뽀뽀 뽀뽀. <laughs> 오늘 블랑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. 안녕. 안녕. 일로 블랑 일로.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우와 우와 우와.
엄청 빨라.
야야야, 폭주다 폭주. 우와. 야, 어 잘한다 잘해. 어? 잘 뛰네?
노르르.
어? 블랑아, 우와, 너 잘한다. 어? 블랑 일로 와.